아무튼 그 신흥 주식회사는 이제 사실 저희 ATC하고 굉장히 뭐랄까 시너지 효과를 갖기 위해서 사실 시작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특히 신흥의 특징은 후원하는데 아낌없이 후원해 준 것이 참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 annual meeting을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그런 이제 투자가 사실 필요한 재정적인 그런 부분들이 필요한데 신흥에서 그거를 아낌없이 후원해 주시고, 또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연수회나 또 여러 가지 이런 행사를 통해서 신흥 임플란트가 좋은 점들을 다른 많은 사람들한테 그 장점들을 오픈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서로 윈윈하는 그런 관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신흥 회사가 사실 치과 의사들을 위해서 순수한 목적으로 치과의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기여하는 부분들이 사실 ATC와 신흥의 그런 합작을 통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서로 간의 그런 도움을 통해서 그런 정신들이 드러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제가 너무 <laughs> 신흥에서 좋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진짜 솔직히 그렇습니다. 신흥의 신흥도 이제 어떻게 보면 회사이기 때문에 이윤을 남겨야 되는 회사인데, 그래도 신흥이 치과의사한테 뭔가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뭔가 도움을 주고 싶은 그런 부분들이 ATC와의 그런 어떤 그 부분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사실은 ATC 학술상이 아니라 샤인 학술상인데, 사실 저도 이제 자세히는 <laughs> 모릅니다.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덴포트가 이제 한국에서 제일 큰 임플란트 치과 의사들의 사이트죠. 그 부에서 해년마다 아마 덴포트 회원들이 그해 가장 영향력을 미치는 선생님들한테 주고 싶은 상으로 투표를 해서 결정한 상이라고 이렇게 알고 있고, 올해가 아마 10년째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 저도 왜 그런지 자세히는 알지는 못하겠지만 그동안의 연자분들이 임플란트 치료하시는 implantologist들이 아니라 제가 알기로는 보존이나 치주, 다른 영역의 선생님들이 아마 지금까지 수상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도 이제 이번에는 어떤 이유인지 잘 모르겠지만 임플란트 어떻게 보면 연자인 저에게까지도 수상의 그런 영광이 온 것 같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임플란트가 더 중요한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치과 의사들에게 정말 인류가 생긴 이래 유일하게 찾아온 치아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블루오션인데, 이 시장을 우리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아까 서두의 소감에도 이야기했지만 레드오션이 될 수도 있고, 이제 발전해서 정말 좋은 시장으로 발전할 수도 있고, 그것이 결국 환자한테 좋은 치료를 통해서 환자의 만족을 가져다주는 치료가 계속 지속된다면 이 소사이어티가, 특히 이 치과계가 더 풍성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또 한 가지
네, 네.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이거랑 상관없는 건데 우리 선생님은 이제 그 연수에 밤새도록 강의하시는 걸로 유명하신데 선생님이 주로 연자로서 어쨌든 치과에 많은 영향을 미치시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그 강의의 그 핵심 포인트라든가 뭐 연수회를 지속적으로 이렇게 밤늦게 사실 새벽까지 하시는 걸로 제가 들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새벽 3시 반에 선생님들이 이제 끝나고 집에 간다 뭐 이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 강의에 대해서 조금 소개해 주시면 어떤 내용인지 저 너무 궁금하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 포인트인데요. 결국은 이제 통찰력이 얼만큼 있는 치료를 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오늘 또 ATC Annual Meeting 하는 이유는 어떻게 보면 컨센서스 의미가 갖고 있습니다. 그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치료를 하면서 느끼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 또 지양해야 될 점들, 이런 것들은 올바른 통찰력을 갖고 있는 리더들이 잘 인도해주지 않으면 때로는 그게 방향을 잃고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ATC가 저희들이 주장하는 것은 어떤 방법이 좋다, 이런 거를 주장하는 것보다 정말 장기간에 걸쳐서 안전하고 또 예측 가능한 방법이 무엇인지 그걸 통찰력 있게 전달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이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사실은 이제 요즘에는 임플란트라는 그런 과가 따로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거의 과거에는 구강외과나 치주과가 집중돼서 이 수술을 했다면 지금은 일반 선생님들도 임플란트를 하지 않으면 이제 치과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 될 정도 됐기 때문에 치과 의사라면 임플란트 수술은 해야 되는 이제 그런 보편적인 이제 수술 방법이 되었기 때문에 사실 연수회라는 걸 통해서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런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대학에서 따로 과로 있어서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굉장한 사실 책임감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선생님들한테 가이드를 하고 전달하냐에 따라서 결과의 차이가 많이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늦게까지 하는 이유는 결국은 그 임플란트라는 것이 정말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거저 얻는 게 아니라 정말 각고의 노력 끝에 이러한 치료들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사실 강조하기 위한 것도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밤 늦게까지 정말 책임감 있는 그런 치료를 위한 그런 수련과 같은 그런 과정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제 늦게까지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통찰력이라는 게 사실 쉽게 보여질 수 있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치전을 졸업하시고 개원하신 선생님들 사실은 임플란트를 가장 주력으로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네.
그 부분하고 통찰력 부분이 어느 정도 한 5년 어느 정도를 지나야지 늘 수 있는지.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갓 나온 치과 선생님들이나 경험이 부족한 선생님들은 사실 trial error를 해야 돼, 시행착오를 하게 되면 다른 거하고 다르게 환자는 시행착오를 <laughs> 거치면 안 되잖아요. 환자는 가급적이면 부작용이 없는 최적의 치료를 받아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ATC가 제공하는 통찰력은 그런 시행착오를 거치지 말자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20년 넘게 치료하면서 또 우리 ATC faculty들 또 많은 동료 치과, 그 임플란트 전문 implantologist들하고 같이 고민하고 또 discussion하고 또 그런 피드백 했던 것들을 선생님들한테 바로 처음부터 시행착오 없이 전달할 수 있게 된다면 그 통찰력을 가지고 만약에 시작하게 되면 그 시행착오를 줄일 수가 있고 그것이 책임 있는 치과 의사들의 자세라는 거죠. 그러니까 통찰력은 내가 하면서 통찰력부터 얻은 거지만 처음에 가이드를 받을 때 통찰력 있는 치료가 무엇인지에 대한 가이드를 받는다면 그것이 지금 우리 현재 한국 임플란트 소사이어티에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잘 아다시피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임플란트를 많이 하고 가장 임플란트를 하는 사람들이 거의 요즘에는 90%나 되지 않을까 생각할 정도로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임플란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임플란트 소사이어티에서 정말 필요한 것이 통찰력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좀 이제 덴포토 샤인 학술상을 수상 받고 나서 되게 <laughs> 당황 좀 했는데요. 사실 초창기에 덴포토에서 제가 활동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스갯소리로 덴포토에 이제 처음에 회원이 되면 한 토요일, 일요일 이틀 동안 제가 올린 글들을 쫙 읽는 것이 마치 이제 그런 어떤 정석처럼 과정처럼 한다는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듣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laughs> 너무 바쁘고 힘들다 보니까 덴포토 활동을 사실은 거의 못하고 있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 선생님들이 좀 저희들이 아까 처음에 선생님 말한 것처럼 좀 더 좋은 그 임플란트 치료를 무엇인지 선생님들 돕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했던 그런 흔적이 덴포토 회원분들한테 좋은 인상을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수상을 하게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 임상을 이제 전파하고.
아무래도 이제 덴포트란 사이트는 임상을 아무래도 강조할 수밖에 없고 실제 자기 그 클리닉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내용들을 필요로 하는 사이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위에서는 아무래도 학회는 또 강연에는 그 scientific한 데이터가 없으면 사실은 함부로 말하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좋아요. 이 임상이 이걸 만들면 너무 좋아요. 그렇지만 좋은 게 너무 좋은데 과학적 근거가 없으면 사실 그렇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강연의 특징은 과학적인 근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한마디가 많은 사람들한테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중심으로 간다면 덴포트 같은 사이트는 강연에서 과학적인 데이터는 없지만 그래도 그것이 실제 임상에서 피드백을 통해서 정말 많은 영향력 있는 그런 좋은 부분들이 있다는 것들이 있다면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 좀 더 자유로운 그런 토론의 장이 되겠죠. 그러니까 실제로 많은 도움을 임상인들이 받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너무 거기에 얽매이면 안 되고 거기에 너무 흔들려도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강연이나 학회가 필요한 것은 그런 부분의 기초적인 데이터와 베이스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저희 ATC는 그 두 가지를 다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연수나 이럴 때는 굉장히 임상적인 피드백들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지만 annual meeting이나 또 제가 하는 강연회나 또 이런 데에서는 그런 과학적인 데이터를 갖기 위해서 저희 ATC만이 다 잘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국내 정말 최정상의 대가들을 모시고 또 open mind 돼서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충분하게 받아들이고 consensus report처럼 좋은 내용이 도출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고 있고, 오늘 하고 있는 ATC 미팅 바로 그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해서는 거의 사상 초유라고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두 개 수술을 해갖고 한다면 모르겠지만 네 개나 되기 때문에 시간적인 제한도 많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Soft tissue graft를 총체적으로 다루기 위해서는 네 개 수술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두 개 수술이 동시에 진행이 되고 또 두 개 동시에 진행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런 시스템들도 받쳐줘야 되고, 그 다음에 연자들의 또 어떻게 보면 실력도 비슷해야지 서로 이걸 맞출 수가 있고, 뭐 한두 가지 어려운 게, 그래서 이건 정말 역사상 가장 저희가 준비할 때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또 이제 그걸 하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또 우려를 해주고 또 격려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게 새로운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외국에서는 사실 이제 이런 부분들을 사실 하지 못하고 있지만, 신흥이라는 회사가 도와주지 못하면 사실 이만한 것을 할 수도 없죠. 근데 우리에게 하나의 어떻게 보면 기회가 주어졌는데, 이 도전을 사실 위기를 기회로 삼게 되면, 사실 많은 선진국들에서도 임플란트가 굉장히 많은 치료에서 이제 수준 높은 치료를 하고 있지만, 한국 임플란트의 어떻게 보면 수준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그거는 기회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이 새로운 도전을 사실은 이제 우리가 충분하게 잘 활용할 수만 있다면 우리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실 또 이걸 준비한 것은 사실 이 코로나 여러 개 시기에 선생님들한테 정말 힘들고 또 우울하고 또 어렵고 또 사실 온라인이 아니라 오프라인으로 참석한다는 것도 굉장한 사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저희들이 그 선생님들한테 또 하나의 선물은 사실 live surgery만큼 많은 부분을 배우고 와닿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피드백 해보면 이 부분은 실제로 많은 도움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선생님들을 위해서 저희들은 힘들고 어렵지만 결단한 그런 계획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쭉 이제 강연도 하시고.
이제 한 굉장히 좋은 질문을 하셨는데요. 이제 저는 이제 1995년도부터 임플란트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학회나 또 여러 이제 뭐 아카데미나 또 논문이나 그런 부분을 통해서 다양한 주제들, 또 약간은 그 논란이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많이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회가 되겠지만, 사실 이제 한 20, 한 5년 정도 치료를 하게 되면, 임플란트 수술을 하게 되면 long-term 데이터가 만들어져요. 그리고 어느 기간 내에 되게 성공적인, 막 예를 들어서 상당한 장기간에 걸쳐서 굉장히 성공적인 치료들이 쭉 이렇게 long-term follow-up을 하다 보면 그런 부분들이 발생이 됩니다. 그러면 그걸 중심으로 해서 실제로 임플란트 뭐 재료라든지 또는 뭐 여러 가지 그런 술식이라든지 재료의 사용 같은 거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통찰력이 발생이 돼요. 왜냐하면 어떤 샘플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샘플에 근거해서 치료 결과들이 안 좋으면 아, 이게 무슨 문제일까? Abutment의 문제일까? 임플란트의 surface의 문제일까? 뭐 재료의 문제일까? 그러한 통찰력이 발생되기 때문에 실제로 굉장히 어떤 치료를 treatment plan을 세운다든지 어떤 가이드라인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을 받고 그것이 강의나 연수의 어떤 원동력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결국은 scientific base를 통해서 많이 도움을 받고 학회를 통해서도 또 다른 선생님들 선생님도 도움을 받고 논문을 통해서도 배우지만 실제로 임상에서는 다양한 변수들이 작용하거든요. 그래서 저만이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 long-term 데이터가 그런 부분들을 통찰력 있게 가이드하고 정해주는데 많은 도움을 받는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개원의이자 이제 또 임상 연구, 연자 활동, 연구에 이끄시는 게 병행하는 게 쉽지가 않을 텐데 그렇게 또 하시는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laughs> 진짜 힘듭니다. 예, 병원 경영을 해야 되고 또 연수회도 해야 되고 또 이제 강의나 이제 강연, 이제 뭐 학회나 또는 요즘에는 이제 심포지움도 많지 않습니까? 그런 데 가서 강의도 해야 되면 이제 참여해야 되고, 더 힘든 거는 뭐냐면 사실 그 임상, 그 병원에서 그 자료를 만드는 게 되게 힘들어요. 왜냐하면 사진도 찍어야 되고 또 뭐 CT도 팔로우 해야 되면 환자분들이 굉장히 싫어하시거든요. 사진 찍는 것도 싫어하시고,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2중, 3중으로 여러 가지 이제 힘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사람은 누구나 이제 약간의 이제 소명이 있잖아요. 네, 저는 이제 어느 <laughs> 순간에는 처음에는 이제 뭐 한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이게 힘들어서 이거 하면 안 되겠다. 그냥 진료만 열심히 하고 병원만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이제 가질 때도 있었지만 이제 차곡차곡 쌓이면서 특히 이제 제자들도 많이 생기게 되고 제자들이 좋은 피드백 하고 또 그런 글들도 많이 와요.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배우고 나서 임상에서 얼마나 행복하고 또 보람 있고 즐거웠는지에 대해서 사실 편지도 자주 받게 되고 메일도 자주 받게 되고 그런 것도 하게 하고, 그리고 또 사실 제가 이제 일본이나 미국에 가서 연수회도 하고 강연할 기회가 많이 생기는데 그분들이 지금도 연락을 하세요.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2년 동안 못 갔지 않습니까? 계속 기다리고 자기들 임상들이 얼마나 많은 변화를 가져온지에 대해서 만족해하고 흐뭇해하고, 네, 그런 걸 보면서 그게 나에게는 소명 같은 거구나. 네, 제가 이제 이 시대에는 <laughs> 어떻게 보면 이번 저는 이제 기독교인이니까 조금 <laughs> 이상하지만 이번 세상에서는 그게 제가 해야 될 일이다. 이제 그런 생각을 갖게 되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힘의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나이가 좀 먹으면서부터 너무 갑자기 늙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힘들어서 이제 그런 부작용도 있긴 하지만 그게 제 자신이 이걸 가지고 보람을 느끼고 이거를 사명으로 소명으로 생각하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그게 힘들지만 저한테는 또 힘이 되는 그런 것 같습니다. 가이드를 해줘야 되는 거죠. 선생님들 어떻게 해서인지 안 하고 싶어하고 피하고 싶어 하는데 내가 모르고 안 하는 것하고 알고 안 하는 건 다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가이드를 만들어주고 이 부분이 필요할 때는 꼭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ATC 오늘 annual meeting에서도 어떤 선생님들은 이거 할 필요 없다. 어떤 선생님들은 또 해야 된다. 그러면 그 중간점이 뭐냐. 이제 그런 정도로 soft tissue는 사실 아직까지 controversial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에 준비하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실제로 임상의들한테 의견을 물어봤어요. 근데 결국은 어떤 환자들은 이게 너무 필요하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걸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이 soft tissue는 한 번은 정리가 사실 꼭 필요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미국이나 유럽에서는요, 수가가 높은 것도 있지만 soft tissue graft, hard tissue보다 soft tissue graft에 더 집중하고 있어요, 지금. 실제로 봤더니 뼈가 조금 없더라도 soft tissue를 두껍게 만들었더니 훨씬 더 long-term하게 결과가 좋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연자들이 지금 외국에서는요, soft tissue에 대해서 특히 soft tissue graft에서 지금 열광하고 있어요. 그리고 논문과 책들이 많이 써져 나오고 있죠. 근데 만약에 우리나라가 저수가나 뭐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그 부분들을 외면하게 되면 우리는 사실 경쟁에서 뒤처지게 되는 거고, 한국 임플란트가 세계로 나가는데 사실 걸림돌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강조해야 되고 꼭 필요한 부분들이 있다면 해야 된다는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줘야 돼요. 무조건 피하고 근데 모르니까 안 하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알면서도 안 하는 것이 사실 맞는 거죠. 왜냐하면 그 중에서 내가 가이드라인을 잡아서 적응증을 잘 잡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이번에 걱정을 많이 했고 선생님들한테 soft tissue graft가 과연 얼만큼 관심을 가질까에 대해서 굉장히 반신반의했지만 그래도 ATC가 한국 임플란트 Society를 위해서 꼭은 한 번은 해야 된다, 한 번은 정리해야 된다 그런 생각으로 이번에 이제 준비를 하게 됐고, 그래서 연수에서도 꼭 제가 일정 시간 부분 이 부분을 잘 정리하고 또 트레이닝도 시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에피소드들이 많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근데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첫 번째 환자를 95년도에 볼 때 정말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 수술 기구들은 되게 서양인들한테 맞춰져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구칩을 하는데 <laughs> 입이 정말 안 벌어져서 환자의 거의 뭐죠, 턱을 그냥 거의 뭐랄까 턱 빠지게 거의 할 정도 수준에서 굉장히 애를 먹고 치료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제 사실은 왜 서양인들은 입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동양인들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임플란트 시스템을 하악, 그러니까 상악이나 하악인데 제2대 구치를 심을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면 그 selection 하지 않습니다. 한국 사람들 입이 적기 때문에 더구나 2대 구치 시술해야 될 경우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 하나의 이제 에피소드 같은 그런 부분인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20 몇 년 동안 해보니까 임플란트는 사실 재료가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특히 임플란트의 surface를 얼마큼 회사가 안정적으로 만들어내느냐, 특히 chemical 작품, 그다음에 graft material도 10년 동안 아무런 안정적으로 문제 없던 그런 것들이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이상해지는 경우도 있어요. 결국은 그 회사가 얼만큼 그 안정적으로 그 제품들을 만들어내느냐, 이게 정말 중요해요. membrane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그 힘들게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갑자기 이상하게 결과들이 나오기 시작할 때는 뭔가 제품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7년, 5년, 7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임플란트에서 정말 과학적인 데이터도 중요하고 또 술식도 중요하고 뭐 임상도 중요하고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업체들에서 제공하는 그 임플란트 재료들이 정말 중요하고 그런 quality control 하는 부분들을 치과 의사 업체가 정말 힘을 합쳐서 quality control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럼.
네. 그래서 오늘 계기로 그 soft tissue가 어떤 스트레스가 말끔하게 해소되고 잘 정리돼서 이제 임상에서 자신 있게 필요한 부분과 필요하지 않은 부분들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에도 저희들이 사실 이제 뭐 여러 가지 주제 중에서 한 부분을 정하겠지만 아마도 이제 요즘에 가장 화두가 되고 있는 peri-implantitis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가 사실 준비하고 있는데 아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아마 여러 가지 글로벌한 그런 이제 연자들도 저희가 섭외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기 때문에 아마 좀 관심을 갖고 계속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